바다를 메워 마치 섬처럼 조성한 부안 쪽의 새만금 관광 레저 용지. 축구장 이백 개를 합친 것보다 넓은 일 점 육 제곱킬로미터 면적으로 관광사업 용도로 쓰겠다는 곳입니다. 정부는 재작년 국제골프학교와 해양 골프장 등을 추진하기로 하고 민간 사업자를 선정했지만 현장은 잡풀만 무성합니다. 제 뒤로 광활하게 펼쳐진 바로 이곳 일대에 무려 삼천억 원이 투자될 거라던 골프 관광 개발 사업. 최근 이 년 만에 최종 무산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새만금 개발청이 뒤늦게 허위 사실을 확인하고 우선 협상 대상 지정을 취소해 사업이 물거품이 된 겁니다. 우선 협상 대상 지정은 당초 민간 사업자가 골프 여제 박세리 씨가 세운 비영리 법인인 박세리 희망재단의 도움을 받아 삼천억대 골프 레저 관광 사업을 하겠다고 제안하면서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뒤늦게 알고 보니 박세리 희망재단은 그럴 계획이나 의사가 전혀 없었습니다. 박세리 이사장의 부친이 가짜로 꾸민 재단 명의의 의향서가 업체를 통해 새만금 개발청에 전달됐던 겁니다.
박세리 골프 아카데미를 하는 걸로 해서 이렇게 우선협상 대상을 선정하는데 기여를 한 거죠, 컨셉이.
음. 네.
그래서 그 내용이 이제 허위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음.
새만금 관광시대에 마중물이 될 거라던 수천억대 사업이 업체 선정부터 졸속이었습니다. 업체가 제안한 사업 내용을 두루 검토했다며 우선 협상에 나선 시점은 재작년 유월. 그런데 박세리 희망재단 측에 골프 관광 개발 사업에 협조할 의향이 있는지 확인 요청을 한 건 그로부터 일 년이나 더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그 희망재단 측에서 아니라고 해가지고 그 내용을 저희가 현지 가서 확인하고.
예예예. 음.
날조된 사업 계획을 제안한 사업자를 상대로 법적 대응을 검토 중이라는 새만금 개발청. 관광 개발을 촉진한다며 백 메가와트 수상태양광 사업권까지 혜택으로 내건 터라 허술한 업체 선정에 따른 전체 사업 지연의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이런 가운데 개발청이 투자를 유치해 지난해 착공한 천사백억대 새만금 챌린지 테마파크 사업도 참여 건설사가 자금난으로 발을 빼면서 관광 개발의 난맥상만 심화되는 모습입니다. MBC 뉴스 조수영입니다.